다 유명한 유명한
강의 같은 닮은 거지?
자, 저번 시간에 필수 유형 구 번까지 했는데
개념. 아무튼 어떻게 알아? 책
직선 필수 유형
아이고,
책 읽었냐고.
어, 그래프와
왜 이렇게
아,
이차 방정식의 해,
와.
응, 아이고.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그래프가 오른쪽 끝이 같을 때 다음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
목소리가 이상해서 귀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아.
아니?
우리는 그래프로 부등식을 풀 수 있기 때문에
이, 네? 나 풀 거야.
여기서 별로 어렵지가 않을 거다. 여기 삼이래. 그 다음에 직선이 이렇게 있네. 직선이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여기가 지엑스고 여기가 에프엑스래.
미안.
이렇게
뭔,
일 번 에프엑스가 어디보다? 지엑스보다 커지는 지엑스보다 커지는 범위, 이걸 만족한 x의 범위는 어디라고 해야 될까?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이,
y는 에프엑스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y는 지엑스의 그래프보다 위라는 거야. 얘가 위, 얘가 아래. 그럼 에프엑스가 위인 게 범위가 어디냐고. 여기가 얘보다 위에 있지. 여기는 아래 있잖아. 그치? 여기는 아래지. 여기 에프엑스가 얘보다 위에 있단 말이지. 그치? 그러니까 범위는 이거보다 큰 범위랑 이거보다 작은 범위. x는 그래서 삼보다 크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는 거야. 자, 이 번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영보다 작다는 어떻게 하면 될까? 얘는 방법이 없지. 어, 이게 플러스 이게 마이너스든가 이게 마이너스 이게 플러스든가. 에프엑스가 플러스라는 건 무슨 뜻일까? 에프엑스가 플러스라는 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x축보다 크다. 위에 있다는 뜻이야. 그치? 위에. 그러면 에프엑스가 x축 위에 있는 범위가 어디야? 여기가 영이잖아. 그치? x축 위라는 건 여기지. 여기, 여기가 x축보다 위에 있지. 요 x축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위에 있고 여기가 위에 있잖아. 그치? 어때? x가 영보다 크고, 아니지, 영보다 작거나 x가 삼보다 크거나. 그럼 지엑스가 마이너스인 범위는 어디겠어?
지엑스가 마이너스인 범위는 어디야?
삼보다 크다.
삼보다 크다. 그치? x가 삼보다 크다. 그러면은 교집합을 하면 뭐가 나오는 거야? 교집합을 하면 x가 삼보다 크다가 나오는 거야. 근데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인 부분도 있지. 얘가 마이너스인 부분은 어디지? 에프엑스가 x축 아래에 있는 범위가 어디야? 영부터 삼까지 이렇게 돼. 그치? 그 다음에 지엑스가 플러스인 데는 어디야? 삼보다 작은 거지, 그치? 얘네들을 어떻게 해줘야 된다고? 교집합해야 된다. 뭐가 나와? x가 영하고 삼 사이 이렇게. 그치? 그럼 얘네 둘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합집합 해줘야 된다 그랬지. 합집합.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 요거 아니면 요거니까. 합집합 해주면 요거랑 요거랑 합집합 해주면 어떻게 돼? 뭐 그냥 쓰면 되지. x가 영하고 삼 사이 이거나 x가 삼보다 크거나 이렇게. 알겠지? 이해되니? 어디 보자. 이 빨리 와.
안녕하세요. 네.
그 밑에 문제 이제 할 수 있을 거고, 그래프가 주어져 있으니까 그래프가 주어져 있으니까 부등식 푸는 건 너무 쉽다. 오케이? 절편들이나 교점들 이런 것들을 다 알려주면 우리가 부등식을 못 풀 이유가 없어. 알겠지? 네, 부등식하고 그림하고 어떤 관계냐만 이해하면 어렵지 않아. 자, 오른쪽에 필수유형 십일 번 실생활에서 이 차 부등식의 활용. 뭐 글씨들을 열심히 식으로 옮겨주면 되지. 자, 길이가 백 미터인 철망을 모두 사용해서 땅에 울타리를 쳐서 밑면이 직사각형인 축사를 만들려고 한다. 축사의 밑면의 넓이를 육백 미터 이상, 육백 미터 이상, 여기가 이제 부등식이 들어가는 거야. 육백 미터 이상이니까. 밑면 가로 길이를 몇 미터로 하면 되는가? 이 축사를 만든다, 이렇게 울타리를 만든다는 거죠. 근데 가로를 몇으로 할 거냐가 문제. 여기를 x라고 하자. 그럼 여기를 어떻게 쓸 거야? 이거? 어, y라고 쓸 거야. 그럼 y라고 쓸 거면 이제 조건식을 만들어내야 되지. 어떻게 만들 수 있어? 길이가 백 미터인 철망을 모두 사용한다 그랬으니까 x 더하기 y 하면 몇이 나오겠어?
오십오.
오십이 나오겠지, 그치? 길이, 길이 이렇게 하면 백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밑면의 넓이. 밑면 넓이는 어떻게 돼? 엑스와이인 거야, 엑스와이. 엑스와이가 뭐? 육백 이상이 되게 해주세요. 육백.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 마치 연립부등식 같은 거야. 연립부등식. 그래서 이거를 한 문자에 관한 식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y 대신에 오십 마이너스 x를 여기다 이렇게 샥 넣으면 x에 오십 마이너스 x가 육백 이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x의 범위가 나오는 거야. x의 범위. 뭔 말인지 알겠어? x의 범위 마이너스 x제곱 넘기자고. x제곱 여긴 오십 엑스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오십 엑스 마이너스 육백 함, 아, 플러스 육백 하면은 영보다 작은 거야. 그치? 그럼 혹시 이십 곱하기 삼십? 그치? 이십 곱하기 삼십 하면은 이렇게 되네. 육백 되네. 그래서 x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영보다 작으니까 사이값이 나오게 된다고. 이차 함수가 영보다 작아지는 거야. x축보다 아래에 오게 되는 범위는 누구랑 누구 사이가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 누구랑 누구는 근, x절편이란 말이지. 그래서 x는 이십보다 커야 되고 삼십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알겠니? 자, 다음 페이지 이 차 부등식의 작성도 한번 해보자고요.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을 풀 줄 알면 답이 이렇게 나오려면 이 차 부등식이 어떻게 생겨야 되느냐, 이것도 만들 수 있는 거야. 오케이? 하나 예를 들어볼까? 자, x가 일하고 이 사이가 나오려면 어떤 부등식이 있어야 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음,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 되겠지, 그치? 왜냐면 얘들은 이, 이 애들이야, 얘들. 이 값들이라고, 이 값들. 우리가 근이라고도 하고 x절편이라고도 한단 말이지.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지 근이 되잖아요, 그치? 이걸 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넣어주면 돼. 문제는 이제 얘가 영보다 작으냐 크냐, 크거나 같으냐 작거나 같으냐, 이걸 선택을 해줘야 된다. 어떻게 알 수 있어? 이렇게 x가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이렇게 사이값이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영보다 작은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어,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지. 오케이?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나오면은 얘뿐만 아니라 다른 애도 있어. 이런 애도 있어. 그치? 이런 애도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그냥 앞에 미지의 계수가 있는 거야. 알 수 없는 계수, 최고차 계수라는 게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걸 여기다 붙여줘야 된다. 물론 얘 때문에 여기가 부등호가 바뀌면 안 되겠지, 그치? 부등호가 바뀌면 큰 것보다 크다, 작은 것보다 작다 이렇게 해 모양이 아예 바뀌어버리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얘는 a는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조건을 만족하면서 뭔가 붙어 있으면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이해돼? 한 번 더, x가 삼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나오려면 부등식이 어떻게 생겨야 되냐고.
여기 삼이잖아, 그치? 그럼 x 마이너스 삼이 있어야 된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 x 플러스 일이 있어야 된다. 근데 얘는 이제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이렇게 되는 범위잖아, 그치? 이렇게. 이렇게 되는 범위는 어떻게 돼야 돼? 부등식이 영보다 큰 게 부등식이 이렇게 범위가 나와. 영보다 크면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고, 오케이? 영보다 작으면 사이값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왜? 그림이 그렇게 생겼으니까. 이해되니? 어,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를 마찬가지로 이 차 부등식의 작성이라고 한다. 자, 이 차 부등식 필수의, 필수 유형 십이 번 한번 해보자고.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비라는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있네, 그치? 근데 얘가 해가 요거 부등식을 열심히 풀었더니 해가 이렇게 나왔대. 음. 뭔가 이상하지 않아? 뭐 이상한 거 없냐고.
부등호.
어, 이거, 이거의 해가 왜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이게 영보다 큰데 왜 이렇게 안 나오고 이렇게 나오지?
A
아, A가 음수인가 봐. A가 음수인가 봐. 그리고 A를 이렇게 묶어내면 그러면 어떻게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어. A를 이렇게 묶어내면 얘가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니까 x 플러스 이가 있을 거고, 그치? x 마이너스 일 있을 거라는 걸 알 수 있지. 오케이? 자, 그럼 얘는 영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지금? 이거는 얘를 변형시킨 거야. 오케이? 얘를 변형시킨 거기 때문에 부등호는 똑같아야 된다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예를 들어 이가 이렇게 곱해져 있으면 양변을 이로 나눌 수 있잖아, 이렇게. 그치? 그렇게 하는 것처럼 A를 샥 나눠버렸더니 어떤 일이 일어난 거야? 나눠버렸더니 영보다 작아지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되지 않으면 해가 이렇게 안 나올 테니까 여기서 일로 갈 때 부등호가 바뀌었다는 건 아, A가 영보다 작다는 뜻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나누지 말고 한번 전개를 해봅시다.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되지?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지, 그치? 그치? 그럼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가 이렇게 되나, 그치? 아니지, 영보다 큰 거지, 그치? 뭔 말인지 알겠어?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는 거야. 왜냐면 요 놈의 해가 이거거든. 요 놈의 해가 이거거든. 요 놈의 해가 이거거든. 근데 얘가 이거, 이게 해라며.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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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A는 몇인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그럼 A가 마이너스 이면 B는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 그치? 할 수 있겠어? 이 차 부등식의 작성. 음, 한 개만 더 해볼까? 문제 삼 번 오른쪽 페이지에 문제 삼 번.
<clears throat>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보다 크다 해가. 또 그러네. 영보다 크다 했는데 x가 삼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영보다 크다. 얘 해가 또 x가 삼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다는 게 나왔다. 또 그러네 또. 근데 당연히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 여기가 영보다 큰데 해가 이렇게 원 정상적으로 나오는 거면 문제 좀 심심하잖아. 재미가 없잖아, 그치? 어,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면 이제 이건 생각하지 말고 요것만 생각하자고. 요것만. 요런 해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준 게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우리는 <clears throat> 얘랑 얘랑 같게 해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얘는 최고차가 a고 얘는 최고차가 일이니까 요거의 양변에다가 a를 곱해주는 거야. a를 곱해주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얘랑 똑같아지길 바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부등호가 바뀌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치? 그렇다는 건 뭘 할 수 있는 거야? 여기에 마이너스 해야 되겠구나. 오케이? 자, 이거 전개해. a의 x 제곱에다가 삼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 더하면 몇 나오지? 육분의 오엑스네, 이렇게. 더하기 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맞니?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b는 몇 되는 거야? 마이너스 육분의 오에이인 거야, 이렇게. c는 뭐가 되는 거야? 육분의 일에이가 되는 거야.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 요거 해도 이거고 요거 해도 이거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이때 씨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a를 뭐야? 씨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a가 영보다 크다의 해를 구하여라. b는 육, 마이너스 육분의 오에이라며. 너 마이너스 육분의 오에이 x. c는 육분의 일에이라며. 육분의 일이 너 이렇게 영보다 크대. 어떻게? 그 다음에 요 부등식을 푸는 거야. 요거 요거 해를 구하여라가 문제니까. A를 지워. A 지우면 어떤 일이 일어나?
부 부등호
부등호가 바뀐다는 거죠. 방향이 바뀐다는 거죠. 이렇게 바뀌었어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육을 곱해. 육은 양수잖아, 그치? 육은 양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이 영보다 작다로 이제 바뀌는 거지.
그럼 요거는 이, 삼이니까 이 곱하기 삼이니까 해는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나온다. 할 수 있겠니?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부등식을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자, 지금부터 여기 앞에 우리 <clears throat> 오늘 풀었던 필수 예제 밑에 있는 유제들을 풀어본다. 시작. 여기 앞에 있는 백팔십칠 페이지까지 유제 풀어오라 그랬는데 풀어왔나? 안 푼 사람들은 거기도 빨리 풀어.